안녕하세요. 김민호 인사드립니다. 장흥면 아파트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이 아파트의 핵심 키워드는 돈 없이 바로 즉시 입주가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이 아파트의 또 다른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일단 대출 저희가 입주금 없이 가능하기 때문에 요번에 이재명 정권 들어왔어요. 이재명 정권 들어오면서 627 부동산 대책이라고 저희가 지금 규제가 들어와 있는데, 지금 부동산 대출이 굉장히 힘들게 됐습니다. 생애 최초 대출도 80%에서 70%로 감액이 됐고요. 모든 대출 규제가 지금 심화돼 가지고 대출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는 현금 없이 현금 0원으로 즉시 입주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장점이 있는 아파트입니다. 또 한 가지, 저희가 교통이 굉장히 용이한 곳에 위치해 있는데 서울 은평, 경기 고양, 의정부 차로 20분 내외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 앞에 장흥역이라고 있습니다. 장흥역이라고 있는데 GTX F 노선이 예정되어 있음으로써 역세권에 또 다른 기회, 또 다른 투자 가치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요. 앞에 상업지구가 바로 앞에 위치해 돼 있어서 음식점이나 농협 하나로마트, 편의점, 그 다음에 집 앞에는 바로 무인 편의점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하시는데 인프라 또한 갖춰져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아파트 30평, 35평, 방 3개, 화장실 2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딱 보시면 도봉산도 바로 앞에 있어서요. 여기 조깅하시기 너무 좋고 산 타시기도 너무 좋고 view 또한 뻥view라서 너무나 살기 좋은 곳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대출 부분이나 그다음에 내가 현금 0원으로 입주를 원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전화 주시면 앞에 번호 나와 있죠. 전화 주시면 바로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오픈 5일 만에 5개가 계약이 됐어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부동산 대책이 너무 심화가 됐기 때문에 대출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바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고 저 상담 바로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